일단 스펙업을 해야 되는데 봐봐봐요. 제가 뭘 해야 되냐면은 일단 무기가 문제예요. 요거를 제가 아껴둔 이유가 있습니다. 뭘 아껴뒀냐면은 여기 있다. 이거 있거든요. 이거를 선택 안 한 이유가 군왕 무기를 만들지 아니면 뭘 할지 고민을 했단 말이야. 가열하기. 태초의 불씨를 가열. 시작. 태초의 불꽃이야. 유검은별 강화를 합시다. 이곳을요. 이거다. 무결한 마력. 이거다. 이거 어떻게 만들어? 만들어야 돼. 이거 여덟 개를 일단 해볼까요? 여덟 개밖에 안 될 수도 있잖아. 해보자. 이거잖아요. 이거 릴데블 하라는 거죠. 크론석 사용. 그리고 강화 확률. 이게 뭐죠? 왜 이게 돼 있죠? 크런트 해야지. 뭔 소리야. 크런트 해야지. 미친 거 아니야? 포식을 어디다 넣는 거야? 여기다가 선택? 아, 나 이거 처음 해봐. 나 이거 포식이라는 걸 처음 써봐. 띡. 그럼 영 점 일을 높이기 위해서 이걸 쓰는 거예요? <laughs> 이, 이거 해볼게. 적용. 네. 잠깐만, 이거, 이거 이렇게 넣는 거 맞아? 적용. 에? 이거 이렇게 또, 또 넣어? 똑같은 거? <laughs> 아니, 이렇게 그냥 하는 거 맞아? 이 상태에서 그냥 하는 게 맞아요? 안 됐어. 망치요? 망치 쓰라는 말 없었어. 나 망치 많아. 일곱 개나 있어. 망치 쓸게요. 아, 일단 망치 한번 해볼까? 일단 한번 써볼까? 하나 갖고 온 걸로 써볼까? 눌러 그냥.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렇게? 아, 요걸 누르는 거야? 일단 붙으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이런 거잖아요. 뭔지 알죠? 이렇게 그냥 해보, 해보는 거잖아. 크론석을 안 쓸 뿐. 일단 망치를 더 갖고 올게요. 망치가 여섯 개 정도 더 있거든? 자, 다시. 다시 해볼게요. 이대로 누르는 거 맞지요? 안 되잖아. 아니, 근데 애니메이션을 <laughs> 들어, 들어야 돼. 건디로 일트? 오케이. 뭐야? 아, 자리가 안 좋다고요? 이렇게 서무하게는 좀 그래. 어디까지 가야 되는데? 황금, 황, 황금손이 뭔데요? <laughs> 황금손이 뭔데? 이거? 근데 지금 매물이 없는데요? 구매 대기밖에 없는데? 이걸로 가? 매물 있는 걸로? 그냥 이거 미신 같은 거잖아. 미신 같은 거잖아. 진짜는 아니잖아요. 그냥 행운이 좀 오르니까 그 행운에 이게 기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 망치!
와, 됐다. 역시 황금손 대단한 친구야. 됐어, 이거 했어. 아, 감사합니다. 이거 띄웠습니다. 동, 검은별, 릴데블. 이제 군왕을 만들러 가야 됩니다.
강화했네 강화했어 강해졌네 강해졌어. 군왕 군왕 누가 가니 유검별을 동검별 만든 내가 가지. 강화했네 강화했어 강해졌네 강해졌어. 군왕 군왕 누가 가니 유검별을 동검별 만든 내가.